태어나서 처음으로 일본을 가는 중입니다. 도착! 아기자기 예쁩니다. 첫날은 교토.
진짜 갈 수 있겠어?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예쁜 건물과
사나이.
추운 날씨에 반바지를 입은 사나이였습니다.
はいはい。はいはい。
너무나도 웃기고 사랑스러운 사진들이죠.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너무 귀여우셨어요. 감사합니다.
고양이.
사실 전날에 신세계 백화점 가서 어, 이치란 팝업 시식을 해봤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기대를 엄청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맛이 다른데 다른 느낌으로 맛있는 맛이었어요. 저는 이날 어, 맵기가 조금 부족해서 다음에 한 번 더 먹었을 때는 맵기를 십으로 하고 어, 느끼한, 아, 기름? 기름을 어, 낮추고 어, 싱겁게 해서 먹었는데 딱이었어요.
감자튀김 파르페, 돈가스 파르페.
사실 아는 엘피가 거의 없어가지고 어, 실망했는데 그게 맛이죠. <laughs> 장난을 한번 쳐봤습니다.
따뜻해? 어. 거짓말.
주섬주섬 장갑을 벗는 그녀.
어머, 따뜻한데?
카메라를 켜고 물을 만져보는데요. 차갑다.
안 따뜻한데? 속았다. 손 시려. 집이에요?
아, 네, 제 집이거든요.
아, 그렇구나.
여기 제 집이에요.
아, 여기가요?
네, 제 집입니다.
아,
제 집에 오시려면 이용 설명서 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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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읽고 들어오세요.
아, 네. 초밥집이네. 이런 쫌쫌따리 동영상으로 유튜브 할 수 있어?
아니, 못해.
무서워. <laughs> 너무 무서워.
오늘 하루 정산을 합니다.
올라가야겠는걸.
사실 일본에 도착한 첫날은 어, 한국 같기도 하고 믿기지가 않았는데 어, 이 친구랑 여행할 남은 날들이 너무 설렜어요. 그래서 잠을 못 자진 않았고 꿀잠 잤습니다.